말하면 많어. 맛있어서 넘어가겠다. 안녕하세요. 명인의 레시피 박경래입니다. 봄, 봄, 봄이로구나, 봄, 봄. 청개구리 뽀뽀, 뽀뽀하는 봄이로구나, 봄, 봄. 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달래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달래는 조금 길쭉하면 파일합니다. 이제 여기, 이제 이거는 요래 만들어 놨다가 통에 넣고 있다가 이제 밥을 비비도 되고 양념장을 만들어 놓으면 어디든지 다 활용해서 쓸 수 있어요. 달래가 한 오십, 오십 그램 나가겠어요. 이제 딱 달아봐도 이제 그램수도 안다. 자, 요거는 요, 요 쪽자에 한 쪽자 간장입니다. 이거는 참치 액, 액기스입니다. 잼에만 넣을게요. 이거는 마늘 까니까 마늘 안 넣습니다. 참기름은 나는 참기름 싫다 그러면 들기름 넣어도 됩니다. 각자 취향에 맞춰서 그래 잡수세요. 이거는 참기름입니다. 참기름 요 아버지 숟갈로 한 숟갈 넣어 볼게요. 예, 자, 달래장 완성입니다. 달래장은 어, 뭐하고 같이 먹으면 되나 이 말 할 필요가 없어요. 모든 음식에는 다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밥 비비 먹을 때 반찬이 없다 그러면 요거 좀 넣고 고추장 좀 넣고 슥슥슥 비비면 되고, 우리가 뭐 콩나물밥을 하든가 톱밥을 해도 되고 모든 밥에는 다 됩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이, 이 전구지가 살짝만 찌놓게 아삭아삭 맛이 나요. 말하면 많어. 맛있어서 넘어가겠다.